은혜로운 찬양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집중호우 때문에 한때는 여러 가지 고생도 많고 또 어려운 일을 당하는 백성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장마가 물러가고 또 집중 또 이렇게 무더위가 시작이 되어지면서 또 이렇게 건강이 해치지 않을까 그러한 걱정이 되어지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코로나가 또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을 자꾸 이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듣습니다. 아무쪼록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백성들 늘 불꽃 같은 눈동자를 지켜보아여 주셔서 건강에 어려운 일 만나지 않는 우리 부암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모세오경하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오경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모세오경의 시작과 마지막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우주 만물을 다 지으시고 그리고 마지막 인간을 지으시고 그리고 선악과 나무 열매를 통해서 인간에게 자유의, 자유의지를 허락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든지 인간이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대신에 그에 대한 책임을 지며 살아야 한다. 이것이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 내게 선택권이 있다, 자유의지가 있다, 마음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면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선택할 때마다 최선의 선택을 하면서, 왜냐하면 그 최선의 선택이 최상의 삶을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십삼 장에 있는 말씀으로 더 조금 내려가서 보면 아브라함이 갈대 우리를 떠날 때에 함께 나왔던 조카 롯과 헤어지게 되어지는 장면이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돌보며 함께 지냈고, 그러나 이제는 장성하였고 무엇보다도 재산이 늘어나게 되어지면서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 간에 잦은 다툼이 생겼기 때문에 서로가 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어짐의 과정에서 보여준 아브라함의 모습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선택과 그 기준에 대한 소중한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머물던 땅을 <coughs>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눈 뒤에 선택의 우선권을 조카 롯에게 양보를 합니다. 그러자 롯은 물이 넉넉한 것이 마치 하나님의 동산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요단의 동편을 주저하지 아니하고 선택하며 나가게 되어졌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큰 아버지라고 하는 지위, 또 연장자인 위치가 얼마든지 좋은 것, 보여지는 곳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러한 우월적인 지위와 자연스러운 욕망을 내려놓고 그 선택권마저 조카에게 양보하고 내주어 주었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었을까? 보통 인간 같으면 내가 먼저 선택할 권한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요단 동편을 먼저 선택하는 것 너무 자연스러운 일일진데 왜 아브라함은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느냐? 그러한 결단은 자기 의지나 결심만으로 가능했던 것이 아니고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러한 양보를, 그러한 결단을 가능하게 하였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돌봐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항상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것보다 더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의 넓이와 사랑의 깊이를 잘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무엇이든지 다 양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부암의 성도들, 언제나 선택에는 책임이 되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지혜로운 선택을 하면서 또한 더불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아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부암의 모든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모세오경의 마지막 부분, 모세가 죽음을 맞기 바로 직전인 삼십삼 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향하여 축복 기도를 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모세는 결론을 맺으면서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 하나님의 자녀가 행복한 사람이냐? 구원을 얻었기 때문이고 우리는 이미 천국을 보장받았기 때문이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돕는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승리케 하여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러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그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모세는 죽음을 앞에 놓고 마지막 설교의 결론을 이렇게 맺어놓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천국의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자꾸만 위협하고 우리를 곤, 곤고함 속으로 밀어넣는다 할지라도 언제나 승리의 삶을 허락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항상 감사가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봉독되어진 시편 백십팔 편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일찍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았던 다윗이 그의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 할까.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인데, 이 다윗의 고백이 자신 있는 나의 고백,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 되어지는 그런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역대 많은 왕들 가운데 전쟁을 가장 많이 했던 왕 가운데 하나가 다윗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여기서 크게 전쟁하였다는 얘기는 많은 전쟁을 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 건축을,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다윗이 듣게 되어지는 장면이 팔 절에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전쟁을 많이 했는지 다윗은 전쟁을 짓고 싶은 마음, 그 간절한 소원한 마음이 있었지만 성전을 짓지 못하는 아쉬움을 남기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다윗은 그 많은 전쟁 때문에 어찌 보면 대스타가 되어지는 그런 다윗이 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많은 싸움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어느 싸움이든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백전백승하는 그런 다윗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내가 훌륭해서 우리의 장군들이 능력이 있어서 그래서 모든 싸움을 이겼다, 그러한 생각을 조금도 가지지 않습니다. 숱한 전쟁을 통해서 다윗의 마음속에 정리되어진 것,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내가 전쟁에서 이겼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길 수 있었다. 이것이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그렇게 많은 싸움을 했던 많은 싸움들 가운데 대표되지는 몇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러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실 때에 우리가 어떠한 은혜와 복을 경험하게 되어지는지, 다윗이 어떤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경험하게 되어졌는지 먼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 장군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사실 이 싸움은 개인적인 싸움이라기보다는 민족과 민족의 싸움 아닙니까? 이스라엘 대표, 블레셋의 대표, 그런 싸움에서 처음에는 이스라엘은 대표자가 나설 수 없는 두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전혀 예상치 않았던 어린 다윗 소년이 이 싸움에 나서면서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골리앗 하면 그 당시에 힘의 상징 아닙니까? 삼 미터 가까이 되어지는 거구가 커다란 칼과 창을 들고, 그리고 대표자로 블레셋을 대표하여 전쟁에 나왔습니다. 그 반면에 다윗은 군대 생활하고 있는 성님들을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면회를 왔던 그러한 한 소년에 불과한 다윗. 그는 물맷돌 다섯 개가 가지고 있는 전부 아닙니까? 어찌 보면 이것은 싸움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코미디와 같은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의 편을 손을 들어주느냐, 이것으로 전쟁의 승패가 갈려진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전쟁이 골리앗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로 내려가서 보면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그러니까 다윗은 칼로다가 골리앗을 이긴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칼도 없이 어떻게 그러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느냐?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도와주시니 아무리 골리앗이 커다란 칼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 싸움은 싸우나 마나 싸움, 넉넉히 승리하는 싸움이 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솔로몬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많은 계획을 가지고 많은 꿈을 가지고 많은 노력을 하고 수고하고 애를 쓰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삶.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곳에서 헛된 열심을 가지고 수고하고 애쓰다가 피곤한 인생, 지치고 그러다가 절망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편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기만 하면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환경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지고 승리하는 결정적인 비결이 되어진다. 이것을 골리앗과의 싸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교훈을 얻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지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사무엘상 이십 장으로 넘어가서 보면 이번에는 사울 왕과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울 왕과의 싸움은 동족 간의 싸움, 한편으로는 왕과 신하의 싸움이고 한편으로는 장인과 사위와의 싸움이 사울과 다윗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다른 싸움과 달리 힘 있는 사람, 사람이 사울 왕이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그리고 다윗은 안 싸우려고 계속해서 도망다니는 그런 싸움이 다윗과 사울 왕의 <coughs> 싸움이었습니다.
일정 기간을 정해놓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아주 끈질기게 성경은 한 십삼 년 가까이가나 되어지는 긴 시간 동안을 쫓아가고 쫓기는 그러한 싸움이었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얼마나 인정해 주었으면 그 다윗을 사위로 맞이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끈질기게 괴롭히는 싸움을 벌이게 되어져서 다윗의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오랜 세월을 사울 왕의 싸움에 직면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다윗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이, 이 끈질긴 싸움 속에서 얼마나 위기의식을 가졌느냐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이렇게 한 가지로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십 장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다시 말하면 나와 사망의 사이가, 사이가 한 걸음뿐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다윗은 십삼 년이라고 오랜 되어 쫓기는 삶을 살아오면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야, 오늘 죽을 수도 있겠구나, 죽음이 내 한 걸음 앞에 와 있구나, 그렇게 날마다 죽음을 의식하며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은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 다윗은 수없이 많은 위기를 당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결코 붙잡힌 바 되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죽임을 당하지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사울 왕을 전쟁터에 나가게 하셔서 전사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싸움은 결국은 끝나게 되어지는 싸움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느 편이냐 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큰 힘이 되어지는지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지는 싸움이 사울 왕과 다윗과의 오래도록 있었던 싸움이었습니다. 한 가지 더 싸움을 생각해 보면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면 압살롬과의 싸움입니다. 이것은 아주 창피한 집안 싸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싸움이 다윗에게는 커다란 아픔이요 커다란 슬픔을 가져왔던 결정적인 위기를 맞이했던 싸움이 바로 압살롬과의 싸움이기도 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배신했습니다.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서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얼마나 세밀하고 철저했던지 다윗의 왕들까지도, 왕의 신복들까지도 어느새 압살롬 편에 줄줄이 가서 다 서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 말씀 십삼 절에 보면 너는 나를 밀쳐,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다 다윗은 이제 끝났다, 다윗은 늙었다, 젊은 압살롬이 이제는 왕이 되어야 한다 라고 다윗 편이 아니라 압살롬 편에 서 있었지만 어떻게 다윗이 승리했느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다윗의 손을 들어주셨더니 질 수밖에 없었던 싸움인 줄 알았는데 승리하는 싸움이 되어졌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다윗의 이야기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통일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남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은혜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도우심의 도움을 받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려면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 결론을 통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로는 먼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이 바전, 배웠느냐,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느냐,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의 기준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단 하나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의 시민권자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다시 말하면 우리가 포도나무요 가지의 관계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께 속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수분과 영양분을 받아가면서 하나님 도우심을 받아가면서 우리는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축복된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칠 절로 내려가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속하면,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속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무장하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나의 소원하는 것 다 이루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열매로 거두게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 하나님은 언제나 믿는 자의 편이 되어지신다. 만약에 자꾸만 하나님이 내 편인가 아닌가 자꾸만 그것이 의심이 되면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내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내 믿음을 더욱더 강하고 굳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짐을 더욱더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언제나 하나님을 앞세우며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갈 때에 나는 요 물맷돌 가지고 간다 그리고 나간 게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다윗이 나가면서 한 말은 단 한마디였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앞세우고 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지시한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말씀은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메고 앞서 나아가라, 그리고 그 뒤를 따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여리고성을 만나게 되어졌을 때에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법궤를 앞세우고 그리고 그 뒤를 하루에 한 바퀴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 일곱 바퀴 열세 바퀴를 돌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법궤가 뭡니까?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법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을 앞세우고 나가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시고 문제를 이겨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를 앞세운다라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라고 한다면 항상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짖으라 라고 하는 말로도 바꾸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매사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계획하고 소원하든지 먼저 기도를 앞세우고 성령을, 성령의 도우심을 인도하심을 앞세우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함께합니다. 만약에 기도를 앞세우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부하게 되어지면 결코 하나님의 도와주시지 아니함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셔서 내 편이 되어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상관하지 아니하고 관심도 두지 아니하고 나의 욕심만, 내 삶만 풍성해지고 내 삶만 번성하는 것, 그것만 꿈을 꾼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언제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참 불행한 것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닮아가야 하는데 어찌 보면 세상을 너무나도 닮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안타까운 오늘의 삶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주일에는 예수님의 향기도 나는 것 같고 예수의 냄새도 풍기는 것 같은데 주간에 세상 속에 가정 안에 있을 때에는 전혀 그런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내 편이 되고 하나님이 도와주신 은혜를 힘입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이것이 제일 되는 인생의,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믿음 위에 세워지고 그리고 앞을 향하여 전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눈치를 보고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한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심을 확실하게 믿는다라고 한다면, 너는 내 것이다 지명하여 불러주신 하나님이 무엇라고 약속하십니까? 물 가운데 지나든지 불 가운데 지나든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구원자 하나님이시다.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고 않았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 다시 한번 이 한 시간 하나님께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의 삶에 초점을 맞추며, 맞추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기도로 무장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름다운 다짐과 결단이 있어지는 이 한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건너라 지치고 피곤했던 저희들, 때로는 무더위, 집중, 호우로 말미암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에 내몰렸던 우리들, 오늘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고백했던 말씀을 나의 고백으로 삼으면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니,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니 내가 걱정하거나 염려하거나 근심하거나 두려워하는 인생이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 가운데 풍성함의 열매를 맺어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부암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찬송가 삼백구십일.